어디 건데?
프랑스. 몇 개 없어. 아니, 이게 하나 샀는데 픽업하는 데로 가서 다시 돌아갔다는 거 있잖아.
음, 음,
그거 다시 했거든. 돈 더 내고 받은 거지.
음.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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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백육, 구,
아니, 아니, 아니. 그거 아니야. 한국으로 직배송은, 직배송은 그렇게 내야 되는데,
음, 구십 유로?
구십육.
음,
근데 그냥 다시 보내줬어. 그 저기 배대지로.
어떻게? 아,
깔 때 느낀 건데 프랑스는 비닐을 안 써.
음, 음,
얼마나 비닐을 안 쓰냐면 거울을 하나 샀어.
음, 음, 음.
살까 말까 고민하고 예뻐서 샀는데 배대지로 보냈는데 깨져서 갔어. 그래서 그, 그거는 폐기했어.
돈, 그 돈 날리는 거야?
날린 거지. 이런 걸로 싸서 보낸 거야. 걔네는 이거 에어포, 에어뽀뽀기 구하기가 어렵나? 그러니까. 어, 왜 이렇게 없지?
하나인데 많이 없는 게 아니라 이것도 뭐가 있는데?
어, 아니 오늘 포스터를 좀 샀어. 어, 근데 이렇게 없다고? 뭔가 좀 이상한데? 그 옆에 들었나 봐봐. 응.
어, 그렇네. 음,
맞아. 그 지난번에 샀던 것도 그거잖아.
음.
이게 더 예뻤거든. 이걸 더 먼저 샀어.
아,
상태도 엄청 좋고. 근데 이게 돌아갔던 거였어.
근데 얘는 그래도 잘 구해. 아니, 구하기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
아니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만 넣어준 거 보니까 되게 귀한가 본데?
이건 배대지에서 넣어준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그 배대지도 구하기가 어렵나 봐 이게.
아,
대단, 대단하기도 하면서 깨지니까 속상하더라고. 한 번 샀어, 한 번.
응?
한 번 샀다고, 한 번.
귀한가 본데?
어, 이거 봐. 예쁘지?
예쁘다.
이거, 이거, 여기 들어온 거 다 나오는 거 아닐까? <laughs> 너무 좋아.
다 나오겠지.
예쁘다.
음, 뭔가 예쁘다. 음, 이거 참 예쁘다.
아, 그 전 것도 되게 예뻤는데.
깨진 거?
어.
참.
아니, 그러니까 이 사람이 배송비를 추가로 결제해라 그랬어.
음, 음,
근데 이제 추가로 결제하려니까 그게 그 페이팔을 보통 알려주는데 안 알려주고 자기 물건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 사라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나는 그걸 배송비로 생각하고 아무거나 하나 샀는데 산 물건까지 보내준 거야.
음.
이건 내가 원했던 게 아니야.
아, 뭐 보내주셨는지는 몰라?
아니, 알지. 내가 제일 싼 거를 골랐으니까. 거기서 제일 싼 거를 골라줬어.
아, 왜 하나 더 사라 그랬을까?
그러니까 그게 이제 배송료를 이제 내라는 보내줬어.
근데 보내주잖아. 아,
어? 뭐지? 아니네? 응? 이게 아닌데? 뭔가 안 왔는데? 이제 찢어야지.
아, 방, 방에 들어가 저 밖에 있어. <laughs> 하지마, 김유현.
아, 왜, 왜? 아, 아, 하지 말라고? 알았어, 알았어. 이상하다. 내 물건 그건 아예 안 보내줬네? 내가 생각한 게 아닌데? 이거야. 안 보내줬나?
예쁘다.
귀엽지? 이거 그때 산 거랑 다른 거. 얘네가 뽁뽁이가 진짜 귀하네. 오빠 이거 어디서 샀는지 봐봐.
알아. 아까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근데 명지가 들어온 거야.
프랑스 휴지야. <laughs> 우와, 이건 뭐야? 너무 귀엽다. 비행 접시 같이 생겼네? 배경을 죽인다. <laughs> 휴지.
음. 예쁘다, 이거.
예쁘지?
음.
이거는 빈티지는 아니더라고. 그 막 그렇게 엄청 오래된 빈티지는 아닌데.
아. 음. 근데 너무 예쁘다.
그치?
이거 팽이네, 팽이.
이천, 이천구 년이네?
팽이.
오. 얘는 뭐야? 얘도 팽이?
얘도 팽이지.
오.
이렇게.
잘 돌리네.
그래서 보낸 게 아니라 그냥 그걸로 받은 거지.
아, 아니, 아니, 왜냐면 배대지에서 이 물건도 들어왔는데 합배송해서 보내드릴까요? 라고 했어. 입고해드려요? 했는데 입고해주세요? 했는데 안 온 거야.
배대지에서 실수가 있었던 거야.
응, 응.
배대지에서, 배대지까지는 도착했는데, 어,
응. 그 배대지에서 내 물건이 신청서에 없는 물건이 들어왔다.
음, 음, 어, 봐야겠네.
그래 보내줬거든.
배대지에서 이렇게 안 보내는 경우가 있어?
저 박스에 뭐 더 없지?
없어.
이번에는 그때 빈티지 포스터 스페인 빈티지 아니었잖아.
음, 음.
진짜 빈티지를 사봤어. 진짜 빈티지를 사봤어. <laughs>
작은 거네.
응? 진짜로? 이거 찢어야겠다. 붙을까?
이 빈티지 액자에다 넣으니까 진짜 예쁘더라.
맞아. 근데 그거네?
뭐,
신문.
음,
<laughs> 오빠가 왜 나 신문 사다 준 거 있지?
음.
되게 깔끔하게 잘라서 보내줬네. 아, 빈티지 포스터가 아니라 신문이었구나.
음, 포스터가 아니네.
<laughs> 신문이네, 신문. 이것도 뭐야? 어어. 음. 아. 아니, 이럴 거면 신문을 팔지 왜 이걸 잘라서 파냐고. 진짜 열받네. 음. 겁나게 열받네. 응?
잡지네, 잡지.
귀엽지, 근데. 이런 건 넣으면 예쁠 것 같아. 나 이제 프랑스에서는 안 살라고. <laughs> 가서 사야겠어. 아니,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씨.
포스터라 그랬어, 거기서?
내가 포스터로 검색했어. 꾸며지니까 조심해. <laughs> 생각보다 비싼 아이야. 변신시켜볼게. 내 액자 맞추기도 좀 아깝긴 한데. 아, 이거 오빠가 좋아해서 산 거야.
근데 이거 김유.
밀카.
어, 밀카네?
밀카지.
응.
응.
아니, 김유. 지금 쌓여있는 게 잡지인데 그거 그냥 자르면 되는 거잖아.
아, 포스터인 줄 알았다니까. 이렇게 종이를 정성스럽게 잘라서 보내줄 줄 몰랐다고. 그거 아니야, 그 부분은.
인가?
음.
이 부분?
아, 아니라고. 그 뒤, 아니, 뒷부분이라고.
이 부분이라고? 아, 그러니까 이 부분.
<laughs>
말 똑바로 해.
나 뭔가 액자에 넣으면 예쁠 것 같아서 액자를 산 거야.
우리 잡지 다 어디 있어?
다 팔랐는데?
잡지? 어?
다 팔았어.
그러니까 한 장씩 뜯어 팔았으면 <laughs> 재벌 냈겠다.
네?
우리 재벌 됐겠어. 씨.
짜증나.
속 터진다, 속 터져.
이거 액자는 테무에서 산다.
한두 번도 아니고. 이게 끝이야?
오빠, 한 박스짜리 이거 가져와. 이렇게 개운하지 않은 언박싱은. <laughs>
그건 어디 건데?
미국. 왜냐면 그거 너무 오래됐어. 알지?
음.
쥐 나올 것 같아.
음. 어디서 뭔가 썩고 있겠지 뭐.
여기 그것도 개운하지 않은 박스란 말이야.
음. 몇 개 들어야 돼, 그건.
아, 많아.
아, 그럼 한 번, 그냥 다시 찍어야 돼.
한, 한, 한 두세 명한테 샀는데 물건의 양이 많아. 시, 실수로 산 물건.
아, 그러면 안 돼. <laughs> 그만, 그만 좀 실수해라.
경매에 <laughs> 참 오랜만에 참여했다가. 근데 귀여워, 귀여운 거야.
그 하나는 왜 안 한 거야?
그거? 어, 그니까. 내가, 내가 한번 들어가 봐요. 안 받아도 되는 물건이긴 했는데 그래도 돈 주고 산 건데.
음.
오빠 스타일일 수도 있어.
근데 프랑스에 예쁜 거 많, 많을 것 같은데. 영국, 프랑스 결이 비슷하다. 물건들 보면.
이거야.
이게 뭔데?
제일 싼 물건을 고르라고 해서 샀던 거.
어, 뭔데 이게?
맥주컵.
어, 맥주컵이야?
근데 음, 못 받았어. 어떤 거.
안 받은 것도 괜찮은 선택인 것 같긴 하겠다, 야. 어? 안 받는 것도 배송비 냈다 생각해.
그래도 이만 원짜리야.
구두컵 있잖아.
음.
구두컵. 그것도 아직 네 개 있잖아.
구두컵이 뭐야.
벅스버니.
내가 실수한 물건이 루니툰즈야. 개야, 개. 오리. 걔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
아,
다음에 열어보자.
야, 재밌겠네.
아니, 귀여울 것 같아. 근데 쥐 나올까봐 그래. 이거 어떻게 다시 좀 잘 해봐. 꾸며주면 안 돼?
아니, 우리, 우리 내 방에서 부스럭부스럭 소리 나던데.
이건 너무 귀엽지 않아? 밀카?
음, 아니, 근데 웃긴다.
뭐?
돈 주고 샀다는 게.
어? 이거를 돈 주고 샀다는 게 진짜 재밌네.
아니, 나 옛날, 옛날 포스터 있잖아.
음.
막 내 머릿속에 있고 이런 포스터 버렸나?
음. 모르지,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겁나 많은데 그거 ebay에 올릴까 봐.
어, 잘 나가겠다.
나갈 줄 어떻게 알아.
잘 나갈 것 같은데?
옛날, 아니야, 이거 있잖아, 오빠.
음.
종류가 있어. 얘랑 얘랑.
음. 아니, 그거 굳이 안 나눠도 되잖아.
아, 그런가?
음.
어. 액자에 넣으면 예쁠 것 같아.
아무도 안 믿을 것 같긴 해.
뭐?
돈 주고 샀다는 거.
아니야, 근데 액자 넣으면 예쁠 것 같아. 근데 액자 사이즈를 어떻게 알아?
이거에 맞춰야지.
맞춤을 해야 되는데.
아니, 이거지, 이거. 이 제일 큰 거에 맞춰서, 그 다음에 이제 여백을 두고.
음.
어, 이런 거는 이제 여백을 두고, 이렇게. 아니, 버려. <laughs>
아, 뭘 버려. 돈 주고 샀다니까. <laughs> 이렇게 허전한 언박싱도 처음인데. <laughs> 진짜 웃긴다. 씨, 열받네. 아, 진짜 열받네.
이럴 때보다 참 되게.
됐어.
김유나 나랑 한, 그, 둘 다 한결같은 사람이야.
네?
너는 한결같이 안 변하고, 나도 한결같이 지적, 아니지, 지적, 지적하는 거지.
<laughs> 너만 하기로 했다. 짜증내고. 음.
편집 한번 해봐. 어?
아니야.
얼마나 그게,
근데 오빠 그거 알지? 편집할 때마다 나한테 카톡 보내는 거.
아, 편집하면서도 너무 열받는 거야.
아니, 물건은 진짜 가서 보고 사야 돼.
어떻게 가서 보냐, 유럽까지, 파리까지. 아, 파리.
못 가니까 실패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맞아. 아는데, 우리가 <laughs> 이거 팔아서, 어? 갔다 와서 진짜 예쁜 거 좋은 거를 사온다 그래도 내가 봤을 때 비행기 값 반도 못해.
아니, 언젠간 갔다 올게.
언젠가는 갈 수 있지.
돌려줄래? <laughs> 너무 종이가 얇아서. 귀중한 신문지야. <laughs>
이 핸드폰 줘봐.
또 정리한다고, 정리한다고 지랄한다.
나 찍어줘. 너는 진짜 뭐 때문인 줄 알아?
<laughs> 네. 찍어달라. 아, 가로로 찍어달라. 세로로 찍어.
아니, 이것도 김준 삼 년 동안 변하질 않네. <laughs>
찍은 지 삼 년이나 됐어?
아, 삼 년이나 됐지.
아, 진짜 웃기네.
넌 삼 년 동안 샀어.
그래도, 아니, 나 근데.
잘 놓고
알았어.
흔들지 말라고.
아,
나도 안 흔들잖아. 그냥 가만히 딱 두고 있잖아.
아, 알았어. 빨리 해.
어떻게 네가 흔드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 아니야. 진짜 귀엽다.
응.
상태가 왜 이렇게 깨끗해?
응.
마그넷으로 만들라고 했는데 그냥 둬도 귀엽겠더라고.
음.
응.
난 김유가 이렇게 실패한 게 더 재밌다.
아니, 임, 임신하고 나서 빈티지를 진짜 안 샀잖아.
음, 음.
알지? 다시 열심히 사봐야지.
예쁜 걸로 좀 사, 예쁜 거.
나도 예쁜 거 사고 싶어서 사는 거야.
아, 그래? 아, 이런 거 진짜 예쁘네, 이런 거.
<laughs>
이런 게 진짜 빈티지.
치앙마이 보내줘. 사올게.
자꾸 핑계로 어디 나갈 생각만 치앙마이 갔다 와가지고 사오, 사오면 비행기값도 못 건져.
알았어. 내가 돈 벌어서 나갈게.
내가 피가 지란 돈.
이거 내 돈으로 샀거든.
아, 진짜. 네 돈 내 돈이 어딨어. 서로 잘 아끼고 아껴가면서 살자 하는 건데 넌 여기 지금 쓰레기 같은데 지금 몇 년, 삼 년 동안 퍼 붓고 있는데.
오빠.
왜?
어? 아니야.
왜?
아니었어.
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김민희도 말하다 끊는 거 진짜 싫어하잖아.
알았어. 오늘 뭐 혼나는 특집이야?
아니, 혼날만 하지.
아,
아니, 오늘 혼날 수밖에 없는 게 내가 시-, 내가,
또 엄청 움직인다, 지금. 듣기 싫은가 봐. <laughs>
내가 싫어하는 거는 김유가 다 했어. 봐봐. 사기 먹었지?
사기 아니거든.
사기, 사기, 이게 포스터냐고. 이건 사실 포스터라고 할 수 없지.
아, 사기야. 스크랩.
그리고 자꾸 종이 이 소리가 날 때 김유가 자꾸 이 행동을 해. <laughs> 그거에다가 그, 그거에다 또 뭐 있냐? 아니, 하나 더 있어.
그치. 세로로 찍은 거.
그거는 이제 약한 것 좀 하나고.
아니, 오빠 말 끝났는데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 맞아. 타이밍 같은 거 이게 진-, 그러니까 김유는 이걸 아무 생각 없이 영상을 찍는다는 거야.
맞아.
쟤도 저렇게 지금 우리 조용할 때 재채기 하는데
아, 진짜 우표가 예쁘네. 너무 예쁘다. 신기하다. 우표 안 쓴 지 진짜 오래되지 않았어?
보이겠냐 이게? 이 우표가? 그 이거 다 통으로 날려야 된다고.
응, 자, 자.
어?
봐봐. 우표 진짜 예쁘네. 우표가 그림이야. 이것을 기억해야겠다. 우표를 다이어리에 붙여야지. <laughs> 잠깐만. 예쁘다.
이제 줘봐.
응? 아, 왜, 왜, 또 왜? 왜 또? 아직 말 안 끝났는데 내가 또 얘기하고 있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열받게 하지 마.
이거 꼭 써야 돼?
응? 아니 이거 내가 뭐, 뭐 파는 것도 아니고 내 다이어리에 붙이는 건데. 이러고 가지고 있다가 <laughs> 잃어버려.
<laughs> 맞아. 다 여기까지 가지도 못해.
진짜.
내가 봤을 때 이거 이제 정리하러 가 들어가.
안 보이지?
어.
자, 이렇게 이렇게 봐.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이렇게 예쁘다.
응. 아유, 무릎에 소리 난다.